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와 함께하는 지식인 답변 시간. 네, 오늘은 어, 아주 특별한 MATLAB과 관련된 지식인 질문이 올라와서 한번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수학 관련 질문에 많은 답을 드렸는데 MATLAB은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질문을 보면 어, 이게 MATLAB이어서 질문을 제가 써드리긴 좀 그래서 네, 제가 질문을 그냥 읽어드릴게요. 어, 네, 뭐 코사인 세타 더하기 뮤 사인 세타는 루트 일 플러스 뮤 제곱 코사인 세타 빼기 피가 있다. 뭐 탄젠트 피는 뮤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 질문자님께서 무엇을 얻어내셨냐면요. 세타는 아크 코스 탄젠트 뮤 더하기 아크 코사인 어, 뮤 곱하기 m 곱하기 g 나누기 일 플러스 뮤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 네, 곱하기 f 뭐 이런 식의 식을 구하셨어요. 그리고 이걸 어, 함수로 지정해 주고 싶으신가 봐요. 근데 어, 뭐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뭐 함수도 어떤 함수인지 뭐 안 알려주셔서 저는 엠파일 함수보다 개인적으로 그냥 안에서 함수 만드는 기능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안에서 함수 만드는 기용을 그 뭐냐 안에서 함수 만드는 기법을 이용해서 이 세타에 관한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 세타에 관한 함수니까 세타라고 부를게요. 세타는 그, 네, argument가 있어야겠죠? 근데 그 argument 맞죠? <laughs> 제가 배운 지가 좀 오래돼서. 네. 어, 이 함수에 그러니까 들어가는 값들 보니까 지금 mu 들어가고요. m 들어가고요. g 들어가고 f 들어가네요. 어, 질문자님께서는 그 아래 하단에 보면 u는 영 점 오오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게 뮤 같아요. 뮤인데 그 뮤를 어떻게 타이프하는지 모르셔서 u라고 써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네, 뮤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m도 들어가고요. g도 들어가고요. f도 들어가니까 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turn 값을 써주시면 됩니다. return은 이거를 그대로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MATLAB에서 아크 코사인, 아크 탄젠트는 일단 에이탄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atan 뮤 해주시고 더하기 a 코사인 뮤 곱하기 질량 곱하기 중력가속도 나누기 일 플러스 뮤 제곱 영 점 오 제곱 나누기 F 라고 해주시면 됐습니다. 이로써 그 뭐라, 뭐라 해야지, 함수는 완료됐고요. 이제 한번 수치를 대입해 보죠. 보시면 U, 뮤는 영 점 오오, 중력가속도는 구 점 팔일, 그리고 질량은 이십오, 네. 그리고 F는 force 같네요. 네, 힘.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면 네, 뭔가 잘못됐다고 나오네요. 네, 어 제가 <laughs> 그 MATLAB 그 command command comment line이 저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봅니다. 어쨌든 이로써 함수가 완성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게 상당히 불안하기 때문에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없어질까요? 네, 없어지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세타에 대한 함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타를 뭐 다르게 만들어도 되겠죠. 세타 이라고 하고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 지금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봤을 때 그 M이나 G나 F 같은 경우에 상수일 것 같거든요. 네. 아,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저는 그냥 딱 문제를 봤을 때 변수는 뮤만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뮤에 대한 함수를 만들고 싶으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써 주시고요. 그 이렇게 g를 뭐 구 점 팔일, 뭐 안 나와도 되니까 세미콜론 해주고요. m은 이십오 세미콜론, force는 백오십 세미콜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셔서 네, 세타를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변수가 뮤 하나만이라면 말이죠. 그래서 영 점 오 쳐주시면 네, 똑같은 세타 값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로써 함수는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즐거운 하루였고요. 제 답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